예, 안녕하세요. 좋은 자동차 좋은 딜러 양과장입니다. 일전에 저한테 오셨던 고객님께서 이번에 이제 다른 분, 이모님께서 차를 구입하신다고 하셔갖고 다시 연락을 주시고 이렇게 찾아뵈 주셨습니다. 일단 All New K3랑 i30이랑 이제 많이 고민을 하셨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i30 쪽으로 더 마음이 가셔가지고, 총 i30 3대를 봤고요. 그 중에서 이제 이 차량이 연식도 17년식에 키로수도 4만 킬로, 사고도 완전 없었고요. 그리고 뭐 차량 상태, 외판 상태나 뭐 타이어 상태, 하부 상태도 이 차량이 가장 괜찮았기 때문에 이 차량을 보여드리고 고객님께서 타보시고 이 차량을 구입을 해주셨습니다. 이 차량은 17년식의 모던 등급 차량이시고요. 기본 완전 무사고 차량의 1인 신주 차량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기본적으로 커튼휠 들어가 있고 타이어도 앞뒤 다 tread가 상당히 좋은 편이고요. 근데 고객님께서 제일 염려하신 게 이제 흰색에 옵션을 좀 있게 바라셨거든요. 키로수가 짧고 이 차량이 그 중에서 가장 이제 만족스러웠던 차량이어서 이 차량을 보여드리고 검수를 해드렸습니다. 기본적으로 트렁크 관리도 잘 되어 깔끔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으시고요. 2채널 블랙박스도 장착이 되어 있으시고요. 그리고 안쪽에도 비흡연이다 보니까 실내도 이렇게 깨끗하게 잘 운행이 되어 있습니다. 썬팅 상태도 상당히 훌륭하게 운영이 되어 있는 차량이시고요. 1열 모습 한번 보여드리고요. 아무래도 중고차는 이게 사진하고 사진빨이 틀린 경우가 많다 보니까 실물 보시면서 실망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특히나 멀리서 오신 분들은 아무래도 더 시간 낭비가 되시기 때문에 이 차량도 제가 친절하게 좀 꼼꼼히 봐드렸습니다. 기본적으로 4만 킬로대 차량이시고 블루투스부터 시작해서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는 모델, 거기에다가 보시면 <clears throat> 스타트 버튼에 오토 에어컨 다 들어가 있고요. 키도 이렇게 두 개가 다 들어있는 모델입니다. 그리고 하부 쪽 제가 봤을 때도 상태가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뭐 BSI 차선이부터 시작해서 순정 내비게이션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시고, 이 차량이 제가 봤을 때는 팔아도 욕은 안 먹을 것 같은 차량이었습니다. 좀 몇 가지 봤었는데 너무 외판이나 차량 상태가 안 좋은 차들이 많았는데 다행히 이렇게 괜찮은 차가 있어서 저도 이제 좀 만족스럽네요. 기본적으로 HID까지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시고 엔카 진단했던 차량이기 때문에 상당히 메리트는 좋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믿고 구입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더욱더 노력하는 딜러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자동차 좋은 딜러 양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